결국은 진리는 내 눈앞에 있다는 거지. 근데 내가 보지 못하는 이유는 결국 내 입장만 생각하고 싫고 좋은 것만 생각하고 이익과 손해만 생각하니까 도가 보이지 않아요. 근데 보이지 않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눈. 그러니까 상대가 나한테 무시하고 상대가 나한테 손해를 줘도 퉁, 뭐 퉁명스럽게 쌍스럽게 해도 그거를 갖다가 내가 받아들여서 난 저러지 말아야지. 저렇게 하면 안 되니까. 부처는 저렇게 안 하니까.
공부 많이 하면 그렇게 될까요? 제일, 제일 어려운 게 제가 나를 무시해.
되죠. 네.
그러면 제일 화가 나.
각 때리고, 때리고 싶죠. 저도 그래요. 왜? 그게 상대적이니까. 저도 정말 교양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은 참 듣기 좋거든요. 그리고 재미있게 얘기하는 사람은 듣기 좋아요. 자기 얘기만 막 하고 막 계속 반복해서 하면 듣기 싫거든요. 왜? 사람이 술 취한 사람 얘기 듣기 싫은 게 계속 반복 반복하니까. 근데 얘기 잘하는 사람은 똑같이 반복해도 또 재밌어. 그런 사람 타고난 거지. 전생에 복이 많은 거죠. 근데 그걸 통해 가지고 내가 다 난 부처니까 저 사람이 얼마나 외롭고 얼마나 날, 어, 나에게 좋은 말, 좋은 걸 주고 싶어서 하는가 생각하면 부처 흉내를 내고 있잖아. 아, 그래 하고. 들어주는 게 더 힘들어요. 얘기하는 것도 힘들지만. 그죠? 그러니까 보이는 것 속에 보이지 않는 그 부처의 모습, 부처의 말, 부처의 마음을 볼 수 있으면 바로 그 자리가 부처의 자리가 되는 거죠. 내가 부처하고 내가 상대를 부처를 만들어주는 거죠. 근데 그러다 보면 힘에 따라서 상대가 물들어요. 저절로. 그리고 그게 없어져요. 많은 사람이 바뀌었습니다. 근데 그 수가 많지는 않죠. 우리는 엄격하게 공부를 하니까. 근데 공부를 좋아하는 분들은 계속 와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만 있잖아. 야, 수는 많지 않은데. 그리고 뒷부분에 마찬가지잖아. 성생 언어를 버리지 말라 했지. 그리고 상대의 소리 하나가 됩니다. 내가. 그래서 상대가 불쌍하게 보여요. 근데 또 상대가 고맙게 보입니다. 저런 모습을 통해서 나에게 부처를 꺼내줬으니까 나의 마음속에, 나의 말 속에, 나의 행동 속에. 그 되겠죠. 어렵지 않아요. 중요한 거는 항상 눈을 뜨고 있다는 거예요. 항상 그거는 부처와 같이 있다. 내가 부처다. 내가 부처이기 때문에 부처는 내가 되지 못할지언정 부처라고 생각하니까 부처 흉내를 낼 수 있지 않냐. 그게 시작이라는 거예요. 아니 전부예요. 이게.